자, 우리 방금 사다리꼴에 대해서 배워봤죠? 사각형은 꼭지점 4개, 변 4개, 각 4개면 사각형이라고 하는데 그 사각형 중에서도 한 쌍에 한 쌍 이상이죠. 한 쌍 이상. 그러니까 한 쌍 또는 두 쌍, 두 쌍의 변이 평행하면 사다리꼴이라고 부르자고 했어요. 자, 요거 잘 기억해 놓으시고 이제 수학 익힘 56쪽에서 57쪽을 함께 보도록 해요. 깜짝 문제 먼저 풀고 갈게요. 자, 크기가 큰 분수부터 큰 수부터 차례로 써보라고 했네요. 그러면 다 가분수로 고치는 게 그냥 속 편하겠어요. 그러면 이제 숫자 비교가 되니까요. 얘는 이제 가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되나요? 선생님이 이렇게 갈 때는 곱셈하고 이렇게 갈 때는 덧셈 하라고 했어요. 이렇게 갈 때는 곱셈, 이렇게 갈 때는 덧셈. 검산식이라서 그런다고 했어요. 분수는 나눗셈의 결과거든요. 이게 지금 나머지고 이게 몫이잖아요. 분수는 나눗셈의 결과인 거잖아요. 얘는 이 7은 나누는 수고요. 얘는 몫이잖아요. 얘는 나머지고요. 이렇게 분수는 나눗셈의 결과를 분수로 나타낸 거예요. 그래서 검산식을 이용해서 가분수를 만들 수 있죠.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갈 때는 곱셈이고요. 이렇게 갈 때는 덧셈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두 번째는 7, 14 더하기 6이니까 20이네요. 그 다음 세 번째 7, 3, 21 더하기 5니까 7분의 20, 6이 되겠네요. 7, 3, 21 거기다 3을 더하니까 24가 되겠네요. 그럼 누가 제일 큰가요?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 얘, 그 다음 얘, 그 다음 얘가 이렇게 크죠? 그러면 7분의 26을 써주는 게 아니라 3과 7분의 5를 써주셔야겠죠. 세 번째에 있는 애가 맨 처음으로 가고 네 번째에 있는 애가 그 다음 써주고 이제 7분의 21, 7분의 21이니까요. 이렇게 써주고 맨 마지막에 2와 7분의 6이다. 이렇게 순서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사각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라고 했네요. 사각형이 맞죠? 4개의 변이 이렇게 있고 4개의 각이 이렇게 있고 네 개의 꼭지점이 있으니까 사각형이죠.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제 평행한 변을 찾으라고 했어요. 그런데 여기 보면 이렇게 평행한 변이 있죠? 표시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런 식으로 표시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뭐 삼각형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꽃으로 표시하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표시는 했고 이렇게 한 쌍이나 두 쌍의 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사다리꼴이라고 한다고 했어요. 사다리꼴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. 사다리꼴을 모두 찾아보라고 했네요. 그럼 평행한 변이 있는지 없는지 찾아야겠죠. 얘는 평행한 변이 없어요. 얘는 여기랑 여기가 평행하고요. 지금 하나가 있네요. 그 다음에 얘는 여기, 여기 평행하고 여기, 여기 이렇게 평행하니까 얘는 두 개가 평행한 거고요. 얘는 여기, 여기 평행하고 여기, 여기 평행하니까 얘는 두 개가 평행하네요. 얘도 여기, 여기 평행하고 여기, 여기 평행하니까 두 개가 평행하고 얘도 여기, 여기 평행하고 여기, 여기 평행하니까 두 개가 평행하네요. 얘는 하나만 평행하네요. 하나만. 얘는 평행한 게 없네요. 자, 그러면 사다리꼴을 찾아서 이제 적으면 하나 이상이니까 지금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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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 있고 지금 가하고 아만 없잖아요. 그러니까 다, 다, 라, 마, 바, 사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하고 아는 그냥 사각형입니다. 그냥 사각형. 그냥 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나머지 애들도 다 사각형이죠. 나머지 애들도 다 사각형인데 그 중에서도 얘네가 사다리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사다리꼴을 완성하라고 했네요. 자, 한 쌍의 변이나 두 쌍의 변이 평행하니까 요렇게 그리셔도 됩니다. 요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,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이렇게 얘는 이제 두 쌍의 변이 평행한 거죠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쌍만 평행해도 되니까요. 그냥 요렇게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가 이제 평행한 거죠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에도 뭐 요렇게 그리셔도 되고요. 그러면 이렇게 여기가 이제 평행을 하죠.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. 또는 뭐 지금 얘처럼 이런 선분이 이렇게 변이 이렇게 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그리셔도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복잡한 사다리꼴이 되긴 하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얘랑 얘랑도 평행이다. 이렇게 한 쌍의 변 이상이 평행이면 돼요. 여기는 지금 두 개가 평행이고 여기 이런 애들은 지금 하나가 평행이죠. 자, 다음 도형은 사다리꼴인가요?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써보라고 했네요. 평행이 지금 이렇게 두 쌍이 있네요. 그러면 사다리꼴이 맞죠. 사다리꼴이다. 한 쌍만 평행이어도 사다리꼴인데 두 쌍이 평행하니 당연히 사다리꼴이죠. 당연히 사다리꼴이다. 자, 여기 이렇게 보면 얘는 이제 나중에 직사각형이라고 부를 거예요. 직사각형도 사다리꼴입니다. 직사각형도 사다리꼴이에요. 왜냐하면 한 쌍의 변, 한 쌍 이상의 변만 평행이면 되니까요. 자, 이번엔 한 꼭지점만 옮겨서 사다리꼴을 만들으라고 했네요. 그러면 한 쌍의 변이 평행하면 되니까요. 선생님 같은 경우 여기 옮겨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요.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쪽은 또 한 쌍의 변 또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하면 되니까 이쪽으로 얘를 옮겨볼까요? 그러면 이제 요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평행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평행하고 얘는 두 개가 평행하고 얘는 하나가 평행하죠. 또 다르게 옮겨서 사다리꼴 만들어 보셔도 돼요. 자, 우리 친구들 오늘 사다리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. 지금 사다리꼴은 평행이 한 개, 한 쌍 이상이면 되는데 평행사변형은 두 쌍이 다 평행이어야 돼요. 얘는 반드시 두 쌍이 다 평행이어야 돼요. 그러니까 사다리꼴은 아까 사각형보다 더 엄격하긴 한데요.
사다리꼴은 아까 사각형보다 조금 더 엄격하긴 한데 사실은 평행사변형보다는 덜 엄격해요. 이제 점점 엄격한 애들이 나옵니다. 이제 얘네가 이제 다 집안인데요. 좀 덜 엄격한 집안, 사다리꼴은 조금 더 엄격한 집안, 평행사변형은 더 엄격한 집안이에요. 평행이 하나 이상만 되면 되는데 여기는 평행이 두 쌍이 조건이 딱 돼야 되거든요. 얘는 두 쌍이어야 되거든요. 얘는 하나 이상이면 되고 얘가 더 엄격하죠. 자, 이제 다음 시간에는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아마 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학교에서 하든 온라인으로 하게 되든 우리 한번 열심히 사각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자고요. 자, 우리 친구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